찬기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굳이 슈가 파우더가 없다. 그럼 그냥 설탕 쓰셔도 상관없어요. 슈가 파우더. 오늘 그래서 슈가 파우더는 전분에 들어간 거, 분당은 백 퍼센트 설탕 이렇게 아시면 돼요. 얘는 일단 개봉하면 잘 굳어요. 그래서 빨리 쓰시지 않으면 냉동실에 넣어두고 쓰시면 되고, 쌀가루. 그래서 요즘은 빵도 쌀빵을 해요. 이게 강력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완전 우리가 마트에서 파는 건식 쌀가루하고는 달라요. 요거는 습식이에요. 요거는 뭐예요? 베이킹 파우더. 할 때도 제과에 많이 써요. 그래서 요거 쓰시면 되고, 베이킹 파우더는. 자, 이제 재료가 다 준비됐어요. 버-, 버터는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쏙 들어가죠. 요 정도. 그래서 내가 뭔가를 만들어야 되겠다 싶을 때는 한 시간 정도 실온에 미리 꺼내서 만졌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게 요 정도로 찬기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온도가 버터랑 달걀 온도하고 같아야 돼요. 그래야 얘가 분리가 안 되고 우리 매끈한 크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슈가 파우더. 음, 몰라. 이렇게. 떡 하실 때 요 아몬드 가루 넣으셔도 좋아요. 음, 노화가 조금 덜 와요. 음. 견과류가 기름이 많잖아요, 아몬드도. 응?
아, 이게 소보로 고명이에요?
설탕
네, 소보로, 소보로, 소보로.
어, 음.
이것저것 따지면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
뿌려서 달걀 요게 어느 좀 작은 거 보니까 한 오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죠? 자, 설탕을 풀어. 자, 얘는 색상이 좀 어둡잖아요. 그죠? 케이크가. 그래서 흑설탕 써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 여기는 베이킹 파우더, 코코아 파우더, 찹쌀가루, 그죠? 섞어서 이렇게 골고루. 해서 작은 게 없죠?
이걸로 아까 생각 씻어서
음.
밀이 잘 섞이네요.
네, 잘 섞여요.
음.
버터도 들어가 있고
따뜻, 따뜻해서 그러나?
따뜻해서 잘 섞여요. 같이 밀가루가.
음.
여러분들 집에서 쓰실 땐 바로 싸갖고 온 거는 조금 식혀서 쓰셔야 되고.
이렇게
잘 섞어놓고, 자, 달걀 들어가고, 어?
People
애들 좋아해요, 이거 브라우니. 그리고 또 애들이 초콜릿을 좋아하잖아요.
in love, in love. People say because I'm madly, madly, madly. People say be madly in love, in love.
자, 농도 보세요.
바이러스가 이렇게 잘 떨어져. 안 그래도 기름 때문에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기름 발랐냐고 안 발랐어 그러더니 발랐어.
자, 그죠? 한참 있다 떨어지죠? 조금 더 넣을게요.
조금 떨어져요. 내가 발랐는데.
찹쌀가루로 이걸 하는 게 신기하죠? 그죠? 쌀가루로.
음, 그래서 올렸는
그죠? 아까보다 조금 길어졌죠?
그렇지. 다 나가 있고.
이 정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떨어지잖아요. 그죠?
음.
네, 이 정도. 견과류는 꼭 호두가 아니어도 됩니다. 피칸도 괜찮아요. 반죽 완성. 음, 완성.
아, 의외로 쉬워.
네. 쉬운 거 해야 여러분들 집에서 하지.
맞아요.
어렵고 막 복잡한 거 하면 못해.
네.
보여드려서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네.
어제 지난번에 화요일 날 한 것처럼 이백이십에서 한 삼십 정도? 후루룩 꼭 쪄서, 그죠? 덩어리가 좀 있게 올리셔도 됩니다. 덩어리가 좀 있는 게 좋아요. 가루보다. 일반 버터랑 빵 버터랑 반반씩 섞어서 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밀가루야, 밀가루. 빵에는 다 밀가루 써요.
아니,
백팔십에 사십 분.
밀가루가.